톡톡 어서 오세요. 여기는 이야기 공방 끌림톡입니다. 안녕하세요. 생활논어 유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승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승리, 우리가 드디어 생활논어 12번째 마지막 방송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게요. 벌써 1년이 다 되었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2024년은 공자님과 함께해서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
그렇죠. 공자님과 함께해서 아주 특별했죠. 그래서 오늘 방송은 지난 1년을 돌아보며 마무리하려고요.
아, 네, 좋네요. 12월은 한 해를 정리하는 달이니까 우리도 정리해 봅시다.
네. 먼저 우리 그동안 했던 문구가 많은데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문구가 있어요?
아, 네, 전 2월 방송인데 학이편 6장 문구예요. 인성에 관한 문구였는데 요즘 인성이 경쟁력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경쟁력이죠. <laughs>
먼저 인간이 된 후에 학문을 하라는 의미의 문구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네, 얼마 전에 대학 입시 설명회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기억에 남는 건 담임 선생님들이 예뻐하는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편한데? <laughs>
그 아이들 입시를 위해서 대학을 붙이기 위해서 토시 하나도 신경을 쓴다는 거예요.
아, 생기부 토시 하나까지 신경을 쓰시는구나.
그 아이가 성적이 물론 좋겠지만 그것뿐이겠어요? 인성이 좋은 아이였겠죠.
아, 우리 대입 설명회 가서 이 선생님들이 어떤 애를 좋아하나 봤는데, 아, 그게 편애하는 이유가 태도다?
그렇죠.
아, 그럼 똑똑한 사람은 너무 흔해요.
네.
태도가 바른 사람이 좀 귀하죠.
네, 역시 태도가 갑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네, 유연은 기억에 남는 문구 뭐예요?
저는 이 생활논어 시작할 때 12월 마무리 문구를 콕 정해놓은 게 있어요. 요왈편 3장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부지명 무이위군자야.
명을 알지 못하면 군자가 될 수 없다.
부지례 무이립야.
예를 알지 못하면 일어설 수 없다.
부지언 무이지인야.
말을 알지 못하면 사람을 알 수 없다.
논어가 학이시습으로 시작해서 방금 얘기한 부지언 무이지인야로 끝나는데요.
논어의 마지막 문구를 가져왔군요.
네, 12월이니까 또 마무리, 마지막 문구죠. <laughs> 네, 이 논어는 이 배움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사람으로 끝나는 거죠. 그리고 그 중간에 바로 말이 있어요.
아, 부지언.
말을 알지 못하면 사람을 알 수 없다. 예전에 우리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었는데 그거가 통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삶의 지혜는 배움에서 시작하더라도 결국 사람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또 사람의 품격은 바로 이 말에서 시작되는 거고요. 제가 좀 말이 좀 직설적이고 또 돌려서 빗대어 말하는 습관이 있는데 누군가 제 말을 듣고 상처를 받았겠다 싶더라고요.
아, 또 난 눈치 없어가지고 또 돌려 말했어도 못 알아챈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승리한테는 바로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아, <laughs> 그렇지.
<laughs> 우리나라 며느리들이 이 화병으로 우울증이 많다잖아요. 이 화병이라는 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 표현하지 못해서 생기는 거래요. 내 감정을 상대에게 제대로 전달하는 연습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네. 연습이라. 그러니까 제가 생각나는데 제가 예전에 글쓰기 수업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 강사님이 당신의 시어머니의 부당한 말에 언젠가 자신의 의견을 얘기하려고 아주 벽 보고 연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
어머니, 드릴 말씀이 있어요. 하면서요.
야, 직업이 작가인데도 시어머니한테 표현은 정말 어려운 거였군요. 그런 일반인인 우리는 얼마나 더 어렵겠어. 정말 연습이 필요한 거죠.
음,
우리 이렇게 지금 방송하는 것도 말하기 연습 중인 거고요.
맞아요. 저 연습 되더라고요, 이게.
<laughs>
<laughs> 아, 말이 안 통하는 답답한 사람들도 많긴 하죠.
그렇죠.
그 사람들 이해시키려면 정말 고도의 기술과 연습이 필요해요. 친구를 얻는 데는 여러 해가 걸리지만 잃는 데는 한마디면 족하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게. 한 방이네 그냥. 그런 면에서 나만의 말 습관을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 학생들이 과시형으로 개 맛있어, 졸라 뭐해, 이렇게 좀 못생긴 말을 하잖아요.
음, 음.
이게 습관돼서 어른이 된 후에도 좀 무의식 중에 그 말이 나와서 좀 부끄러운 상황이 연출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욕을 안 하던 사람도 군복만 입으면 그렇게 욕을 한다잖아요. 자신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언어 습관을 고쳐야겠어요.
우리 삶의 과오는 말에서 나온다. 그래서 내가 뱉은 말을 좀 의식하고 살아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 김창호 강사 방송을 자주 듣는데 거기서 들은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건 물질적인 유산 말고 말 유산을 물려주자라는 말에 제가 좀 꽂혔잖아요. 자식들한테 내 말투를 물려줘도 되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겠어요.
아, 네, 말유산. 말유산 중요하다. 말유산을 남겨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어요.
음.
다음 얘기로 넘어가서 우리가 1년 동안 하면서 좋았던 점, 힘들었던 점, 바뀐 점들 얘기해 볼까요?
네.
저는 한 달에 한 번이지만 1년 동안 빠지지 않고 녹음을 했다는 것에 성취감을 느껴요.
맞아요. 이 계획대로 12개를 완성했다는 게 저도 너무 뿌듯하고요. 저 이거 혼자 했다면 정말 괴로웠을 거예요.
그렇죠.
<laughs> 승리와 함께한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못하죠. 네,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한다. 또 이런 말도 있죠.
네, 맞아요. 또 매달 1일에 송출하니까 우리가 한 달 전에 미리 날씨 예측하고 또 나름 시의성 있는 주제를 미리 생각해서 또 그것도 좋더라고요.
맞아요. 애들 방학 전에 녹음하면서 방학 돌밥을 상상하고 또 5월 가정의 달을 4월에 먼저 계획했었죠.
네.
또 진행하면서 논어를 몇 번씩 더 읽어보게 돼서 좋았어요. 무엇보다 생활 속에서 실행하려고 노력했던 점이 좋았고 또 반성도 하게 돼서 좋았어요.
승리랑 원고 리딩할 때 우리 각자가 생각하는 문구에 대한 그 해석과 또 사례까지 접목했잖아요. 우리가 이 학이 시습을 몸소 실천한 거야.
그러네. 학위 실습. 공부한 걸 익히기까지 한 거죠. 무엇보다 목적이 있는 만남이라서 좋았어요. 그것도 우리가 성장하는 목적이잖아요.
그렇지.
저 측정하기 힘들지만 나 좀 부드럽고 여유로워진 것 같지 않아요?
오, 많이 바뀌었죠. 생활 논어가 우리의 성장 도구였구나 싶어요. 저는 너무 당연한데 지키기 어려운 것들을 제가 좀 제 실생활에 써먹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부모님에 대한 이해와 감사의 마음, 또 공부하는 자세, 사람을 대하는 태도까지 저한테는 얻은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이 쉽지 않은 이걸 왜 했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인문학 공부를 하면서 나 자신부터 세우고 그런 다음에 이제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갖기 위해서였죠.
누군가를 존중하는 것은 내 내면에서 이 본성처럼 체질화가 돼서 이렇게 우러나와야 돼. 자연스럽게. <laughs>
그렇죠. 문득 든 생각인데 도덕, 윤리가 이 비중이 적잖아요, 아이들한테. 근데 도덕이 제일 중요한 거였어. 수업 시수를 아예 막 국영수보다 2배 늘려야 돼.
안 돼. 지금도 학생들 너무 힘든데 뭘 줄여준 다음 늘립시다. <laughs> 아까 왜 똑똑한 사람 많은데 인성 좋은 사람은 별로 없다고 했잖아요. 올해 가수 김호중의 음주운전이나 개통령 강형욱 사육사의 갑질 사건 같은 걸 보면 성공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걸 오래 유지하는 건 정말 힘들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체질화가 안 된 거지.
아까 말했잖아. 밑바탕에 인간에 대한 존중과 이해 같은 인문학적 사고가 꼭 필요한 거였어요.
맞아요.
그런 면에서 페이커 갓상혁, 우리 예전에도 한번 했었죠.
그렇죠.
갓상혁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
<laughs>
최근에 외교부 행사에 기조연설을 한 적이 있더라고요. 세 가지 키워드로 말하는데, 아우, 말도 그렇게 잘해요. 책을 역시 많이 읽어서 그런 것 같아요.
나도 봤어, 그거. 그래서 첫 번째 얘기한 게 실패를 두려워 말아라. 실패는 성공의 일부이다. 나 이 얘기 듣는데 내가 좀 위로가 되더라.
음, 네, 또 겸손하라고 했어요. 자신이 생각하는 것만이 옳은 게 아니니 남들에게 배우는 자세로 임해라. 시대가 바뀌니까 기준이 달라지잖아요.
맞아요. 어린 사람한테도 배울 게 있으면 배워야지.
음, 네네.
꼰대 하지 말고. <laughs> 또 마지막 하나는 성공을 외적 요인보다 자신의 안에서 정의하라. 이 정도면 인문학 공부 엄청 한 거죠.
아, 확실하죠.
<laughs>
<laughs> 실력은 당연한 거고, 이런 자세가 군자에 가까운 모습인 것 같아요.
20대 군자라. 갓상혁 이 모습이 오래오래 지속되기를 정말 바라고 바랍니다. 내년 방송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올해는 논어라는 동양 고전을 매월 만났잖아요.
네.
2025년에는 서양의 명작들로 만나면 어떨까 싶어요.
서양의 명작들이라. 그것도 기대가 되는데요. 끝으로 승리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네, 우리가 가진 건 없잖아요. 나 자신을 명품으로 만들어서 어디에 있어도 빛이 나는 사람이 되어야겠어요. 공자님의 언어로는 군자가 되자. 젊은이들이 따르는 사람. 아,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우리 애들부터 엄마를 좋아하게 해야 되겠어요.
어렵다. <laughs>
청취자 여러분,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승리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책의 앞표지와 뒷표지는 멀리 떨어져 있다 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을 다 읽은 후에 그 지식의 깊이가 달라진다는 건데요. 생활논어를 시작할 때 유연 승리보다는 마지막 방송을 하는 지금의 유연 승리가 더 성장을 했다고 느껴집니다. 청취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생활논어 12번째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끌림톡이 작은 울림이 되어 마음의 열림까지 이어지기를 바라며 이상 이야기 공방 끌림톡이었습니다.